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통합치과 대표원장 박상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연세통합치과 대표원장 백은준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 촬영 날짜가 십이월 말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게 됐는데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음.
예, 저희 연세통합치과도 이천이십사 년을 돌이켜보면 꽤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원장님 혹시 뭐 기억나는 일 있으세요?
네, 맞습니다. 어, 지금 이 공간 저희가 이제 촬영을 여기서는 처음을 하게 됐는데 생긴 지도 얼마 안 됐어요.
네네.
이제 디지털 기공실이라고 해서 올해 확장을 했죠.
네.
어, 여기 공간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저희가 사실은 쓰리디 프린터랑 구강 스캐너를 통해서 병원의 발전을 한 번 더 꾀했던 것 같고요.
네.
사실 이런 노력의 바탕에는 저희가 한 오, 육 년 정도 계속 이어지는 치과 수면 마취에 대한 조금 더 보강을 하고자 그 의도가 조금 더 컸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사실 오늘의 주제는 치과 수면 마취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요.
네.
예, 치과 수면 마취는 사실 여러 가지 적응증이 있잖아요.
치과 수면 마취라고 하면 대부분 이제 치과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수면을 하겠지, 뭐 이 정도라고 기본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더 세분하게 하면 수면 마취를 어느 분들을 좀 하면 좋은 그런 구분이 있나요?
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치과 공포증이 있는 환자들, 아니면, 어, 공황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지적장애가 있어서 일반적인 치과 치료가 좀 힘든 환자들, 아니면 뭐 구역반사가 있어서 예, 계속 헛구역질 때문에 치료받기 뭐 힘드신 환자분들, 뭐 여러 가지 그룹들로 좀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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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래서 오늘은 치과 수면 마취에 관련된 환자분들 중에서 치과 공포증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예, 구체적으로 해볼까 합니다.
네. 아, 공포증. 네, 알겠습니다. 치과 공포증, 그냥 공포증, 무서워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용어를 좀 더 풀어서 아니면 좀 더 자세한 정의를 내리실 수 있는 건가요?
네. 네. 어, 사실 치과 공포증 자체가 조금 주관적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또 어떻게 좀 솔직하게 얘기해 보면 치과가 무섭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 싶어요.
음.
치과 의사가 치료받을 때도 야, 좀 안 아프게 해줘 뭐 이런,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아, 저도 무섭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말하는 치과 공포증은 그냥 치과가 무서워요 이 정도 수준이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거는 흔히 치과 불안이라고 하고요.
네.
치과 공포증이라고 하면 치과가 무서워서 일반적인 치과 치료가 불가능한 상태를 치과 공포증 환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네네.
사실 그런 환자분들이 오시면 뭐 체어에 제대로 앉지를 못하거나 굉장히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거나 뭐 그런 것들을 좀 뭐 실제로 좀 느껴지기도 하시잖아요.
네. 네네. 맞죠.
치과가 무섭다라는 거랑 치과 공포증이 있다는 거는 조금 구분되는 내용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환자분들이 치과 공포가 있어요, 치과가 무서워요 이렇게 오신다라고 했었을 때 그러면 뭐 의식하 진정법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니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거기에 대해서 조금 가이드를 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 의료진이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보고, 거기에 대해서 상, 상당히 연세통합치과가 그동안 오, 육 년의 시간을 공들여서 사실 집중하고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그래서 저희는 이제 스코어를 나눠서 이거를 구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스코어. 네.
그래서 디에이에스, 다스 스코어라고 하는데, 그래서 얼마만큼 무서운지를 객관화시키는 노력이 그동안에 좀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음. 음.
이제 오륙 년 동안 어떻게 보면 나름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하면서 발전도 했고 개선도 했고 했는데 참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으셨잖아요, 원장님도.
네, 근데 저는 아까 백 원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 병원이 계속 확장도 해오고 있고 저희 병원이 점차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사실 그런 부분이 제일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또 돌이켜보면 학회에서 발표를 데이터를 모아서 또 한 적도 있었고 뭐 치과의사 원장님들 대상으로 이거 관련된 강의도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좀 부담스러운 순간들이 분명히 있고 아, 내가 해도 되나?
네. 네.
이런 싶은 <laughs> 그런 순간들이 좀 있는데 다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예, 내년에도 백 원장님과 함께 더, 더 나은 모습이 있길 기대해 봅니다.
네, 정말 저도 이제 원장님이 하시는 수면 강의 가서 들었고 그럴 때마다 멋있기도 하지만 제가 거기서 같이 일을 했고 저희도 거기에 대표 원장이고 이게 항상 그 뿌듯함을 딱 느껴왔습니다. 네, 내년도 또 기대가 됩니다.
영상 앞에 계시다고 이렇게 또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치과 공포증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치과 공포증이라고 해서 꼭 수면 마취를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지금 간략하게 설명드린 거고요.
네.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그러면 실제로 치과 공포증 환자들이 어떤 식으로 치료를 받고 있는지에 대해서 대표적인 사례를 조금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